코딩 배우다 변수 선언에서 멈춰본 적 있나요? 이제는 바이브만 맞추면 앱이 완성됩니다. 아이디어를 인공지능에게 말하고 커피 한 모금이면 끝이죠. 도대체 환경 설정부터 배워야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하고 좌절했던 그 순간, 이젠 인공지능이 알아서 해주면 좋겠다는 그 바람이 현실이 됐어요. 믿기 힘들겠지만 그게 바로 바이브 코딩입니다. 바이브 코딩이 뭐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자연어 프롬프트만 던지면 인공지능이 코드 작성부터 배포까지 전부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코드 짜지 말고 바이브에 몸을 맡겨라 는 트윗 한 줄에서 시작해 지금은 코딩 에이전트가 대중화된 시대가 됐죠. 상상력은 사람이, 문법은 인공지능이 맡으니 학습 장벽이 훨씬 낮아집니다. 코드를 이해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인공지능이 내놓은 코드를 실행하고 문제가 있으면 다시 시키고 또 시키고 그 과정을 반복하면 됩니다. 지금이 왜 최고의 타이밍이냐고요? 첫째, 초보자에게 완벽합니다. 이제 코딩은 수학처럼 기본 소양이라는 시대인데 인공지능 도구 덕분에 업무 속도가 최대 팔십 퍼센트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까지 나왔어요. 둘째, 로컬 환경 설정이 필요 없죠. 브라우저용 통합 개발 환경 하나면 끝이니까요. 셋째, 프로토타이핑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브라우저 한 창 안에서 코드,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호스팅이 모두 해결되니까 해커톤이나 스타트업, 최소 기능 제품, 즉 엠브이피를 며칠도 아닌 단 몇 시간 안에 뚝딱 만들어 시장 반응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여섯 달은 투자해야 할 개발, 이제는 엿새면 충분해요. 실제 돈을 벌어들이는 사례로 넘어가 볼까요? 피터 레벌스 같은 글로벌 솔로 개발자는 월 일억 원 넘게 벌어들이고요. 국내 솔로프리너 컨퍼런스에서도 혼자 기획 개발 마케팅으로 성공한 이야기가 쏟아집니다. 그럼 오늘 바로 시작해봅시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뭘 만들고 싶은지 그 바이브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능력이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에 내가 만들고 싶은 앱을 써주세요. 댓글에 좋은 아이디어가 보이면 실제로 바이브 코딩으로 제작해 드릴 테니 지금 바로 댓글 go go go!